최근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시는 백호 잠금식 수초 제거기입니다.
잠금식이면 다른 점이 있나요?
다르죠? 각 마디를 잠글 수 있어서 원하는 길이로 사용이 가능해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낭창거리지 않고 튼튼하게 쭉 펴집니다. 잣이나 열매 등을 수확하는데도 사용 가능하고 심지어 문어 해루질이나 바다, 민물 뜰채로도 문제 없습니다.
우와, 진짜 튼튼해 보여요.
맞아요. 그리고 카본 소재, 고급스러운 도장면으로 심플한 외관의 제품이에요. 각 마디를 튼튼하게 보호해주는 잠금 레버를 돌려서 쭉 펴시면 준비 완료! 국내 대부분 제품이 호환되는 12mm 규격 채택. 보시다시피 사람이 매달려도 전혀 휘지 않는 튼튼함을 보여줍니다. 7.5kg도 문제없이 쭉 들어 올립니다. 지금까지 백호 수초 제거기 소개해드렸습니다. 비더체인지 검색 혹은 댓글 링크에서 만나보세요.